네, 안녕하세요. 심플러입니다. 힘든 하루, 정말 참 욕 나오는 그런 또 하루입니다. 1100개 이상의 종목이 하락을 하고, 근 올라간 종목도 없는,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종목들, 그리고 그냥 멀뚱멀뚱 볼 수밖에 없는 것들만 날아가 버리는 이런 장에서 힘들다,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답이 없어요. 네. 힘들다, 안 된다, 어떻게, 물려있다, 그렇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진짜 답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끝까지 시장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네, 계속적으로 집중하고 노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계좌는 계속 줄어들고 있는데 차트도 보지 않고 방송도 보지 않고 뉴스도 보지 않고 그냥 언젠가는 올라가겠지, 언젠가 올라가겠지 하다 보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저는 분명히 주말 영상은 꼭 필히 보시라고 언급을 드렸습니다. 주말에 언급드리던 종목들, 그래도 나름 상승 반전이 나왔던 것들이 꽤 많이 나왔고, 단기 단타를 가져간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수익이 주어질 때 익절을 챙겨가면서 해보시라고도 분명히 여러 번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찍을 수 없는 상황이 맞겠지만, 제 영상이 또 업데이트 될 때마다 네, 꼭 보시고 이 사람이 왜 이런 종목을 지금 보고 있을까, 왜 이런 섹터에 관심을 가지고 있을까라는 데에서 물음표가 달리겠지만, 그래도 좀 더 집중해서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힘들 내세요. 외국인은 많이 팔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 팔았는데 코스닥에서는 또 3천억대 금액, 한 달간 누적을 보면 1조 1천억 원을 그냥 냅다 던져버렸고, 그리고 코스피에서는 3조 원 이상 연속적인 과도한 외국인의 물량이 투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종합주가지수는 오르려고 하다가 내려가고 오르려고 하다가 다시 또 좀 맞고 내려온 상황인데, 이런 상황이 언제까지 전개가 될지는 사실 아무도 모르죠. 그런데 저는 반등은 분명히 한 번 더 나온다. 네, 분명히 나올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바고, 그 반등의 세기가 얼만큼 강할지 모르겠지만, 반등이 나올 때 정말 매수하지 마시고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비중을 축소할 건 축소하고 수익권의 약 손절이든 혹은 약익절이든 언제든지 내 평단가가 가까이 갑자기 급등한 것들이 있으면 꼭 매도로 대응을 하시라, 현금 보유하시라고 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나스닥 선물지수는 1%대 상승 반전을 했고요. 오전에는 0.4%, 2% 왔다 갔다 하다가 갑자기 또 이렇게 좋은 흐름으로 전개가 되고 있으니, 그래도 지금 이 시간만큼은 좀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조금 기술적인 반등이 또 이번 주 내일이든 모레도 또 한번 나오겠다라고 열어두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다들 이제 주말 영상 보셨죠? 네. 오늘 영상 시청하신 분들 아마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저는 텔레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오후 5시, 6시쯤에 올려드린 글이에요. 그리고 이걸 그대로 제가 영상에 남겨드렸고, 네. 다들 보시라고, 네, 관심을 좀 가져보라고 언급을 드렸습니다. 데이타솔루션, 오픈베이스, 비록 상한가 같지만 시가 이하로 공략할 때가 되면, 그런 상황이 되면 1차 매수권 가져가서 수익이 주어지면 챙기시면 되는 부분이고, 오픈베이스도 바닥권에서 올라간 종목이면서 또 이러한 연관성이 있는 바기 때문에 정부 정책주 차기 대선 이제 후보죠. 네, 당선인 그 후보였던 그 입김이 많이 지금 시장을 약간 흔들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보자 그러면 장 시작 전에 한번 보세요. 네, 그러니까 장 시작 전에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봐야 되겠죠. 네, 확인을 해야 되겠죠. 영상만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 왜 지금 데이터 솔루션을 왜 이야기를 하지? 이건 아니고, 네, 데이터 솔루션이죠. 왜 이야기를 하지? 그럼 시가 이하로 만약에 내려주면 한번 담아볼까? 네, 왜 내가 담아볼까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아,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강하게 드라이빙이 한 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가 이하로 분봉 매매 다 배우셨잖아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예, 눌러줄 때 흐름을 보고 한번 가져가서 갑자기 급반등이 나오면 가만히 여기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네, 잘 보세요. 제가 주말 영상에 <laughs> 남겨드린 종목들 중에 올라가서 올라가네 확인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올라가면 팔아야 될 것이고 시가 이하로 내려주면 담아봐야 될 것이고, 예, 100% 다 올라간 거 없겠지만 거의 다 한두 달 동안 주말 영상 다 보십시오. 네, 다 보십시오. 예, 과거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정말 노력해서 발굴해서 패밀리 분들만 아니라 전체 영상 제가 왜 남겨드릴까요? 제가 왜? 예, 영상에 대한 수익은 거의 없습니다. 네, 보답으로 제가 올려드리는 거잖아요. 저 때문에 손실이 많이 난 분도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 저를 많은 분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애청해 주시고 따라주시니까, 참고해 주시니까 그래도 도움 되시라고 올려드린 그런 영상인데, 네, 꼭 또 <laughs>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도 힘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올라갈 때 사면 물리잖아요. 네, 올라가냐 사면 안 되잖아요. 예, 시가 이하로 내려주면 배운 대로 분봉 보고 좀 담아가 볼까? 꼬리가 달리네? 뭐지? 그래 좀 담아보고, 그리고 흐름 보고 적정한 수준 내에서 익절을 분할 익절 챙기면 될 것이고, 네, 그쵸? 오픈베이스도 그러하잖아요. 오픈베이스도 이제는 크게 수익을 가져간 종목이기 때문에 시가 이하로 조금 눌러줄 때 볼까? 그리고 시가가 또 많이 안 떴네. 한번 1차 매수 들어가 보자. 그럼 1차 매수만 들어가서 보면 돼요. 그럼 장중에 몇 프로 갔어요? 10% 갔죠? 그러면 수익을 챙기시면 되잖아요. 예, 올라가서 사면 물리잖아요. 맞죠? 예, 제가 올라가서는 사지 말고 시가 부근에 잡든지 아니면 60일, 여기 61선 근처에서 잡아서 3% 5% 수익이 나면 되는 거라고요. 예, 수익이 나면 익절을 챙기면 돼요. 제가 그런 마음으로 계속적으로 제가 주말 영상에는 정말 신경 써서 올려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해드릴 거니까 꼭 잊지 말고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패밀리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보고 가면 안 돼요. 물려있는 종목 있다 하더라도 조금씩 떼가지고 와서 100만원이든 200만원이든 할 때는 도전을 해보세요. 네. 어쩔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도전하셔야 됩니다. 시장은 완전히 무너지는 그런 흐름이 아니에요. 시장이 아니에요. 저는 개별 종목 장세에 집중한 게 맞고, 그날의 테마, 강한 관심도가 높은 종목들 군에서 일단은 치고 빠질 만한 짧게 수익으로 가져갈 만한 것들이 보이면 당당하게 도전을 해라. 그게 핵심입니다. 네, 비록 다시 손실이 나고 물릴 수가 있겠지만 그러지 않고서는 주식 내공 절대 키울 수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그냥 주저앉고 쓰러질 것인지, 처참하게 쓰러질 것인지, 끝날 것인지, 주식을 그만둘 것인지, 아니면 조금씩 좀 떼가지고 와서 예수금이 없다고 하면 그 작은 돈이라 하더라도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1차까지 했는데 갑자기 올라가면 thank you하고 먹으면 될 것이고, 그리고 1차 매수했는데 눌러주면 2차, 3차까지 분할로 가져가서 배우신 대로, 기법대로 5일선 매매, 21선 매매 다 하면 되잖아요. 네, 힘을 가지고 용기를 내보세요. 네, 제가 좀 최근에 강의를 좀 하고 있는데 열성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아니겠지만 그래도 참여해 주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정말 최선의 노력하고 있는데 분명히 도움 되실 거고, 그리고 최근에 참여하지 못하신 분은 여기 재생 목록에 들어가 보시면, 예, 가보시면 여기 꼭 봐야 할 영상이라고 있어요. 여기 꼭 봐야 할 실전 매매 내공 키우기 영상이 있습니다. 네, 진짜 있습니다. 이거 한 번 더 돌려보세요. 1.25배속으로 보면 다 봐질 거고, 보시게 될 때 뭐 작은 이제 돈을 현금화할지 아니, 예, 여기 뭐 가입을 뭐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 돈.
지금은 제가 오픈 다 못 해드리니까. 그래서 24,000원이 부담이 되시면 이 금액 12,000원 결제를 하시고 학습 영상 보시고 이 돈이 아까우면 취소하면 돼요. 네. 그리고 텔레그램을 받고 싶으신 분이라고 하면 여기 N심플러 패밀리를 월 24,000원 가입을 하시고 한 달 이용하시든 2주 이용하시든 마음에 안 들면 취소하면 돼요. 그러면 나머지 금액 다 환불돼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큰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지수가 쓰러지고 이 뭐 물린 종목도 많고 간이 그냥 시장에 버림받은 듯 하고 내가 그 뭐 공략한 종목은 가지도 않고 움직이지도 않고 어떻게 해요? 예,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면 공부를 하세요, 지금부터. 네, 가입을 하시고 여기 영상을 가입을 하시면 다 볼 수 있어요. 예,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보시고 나서 별로다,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취소하면 돼요, 바로. 예, 취소하면 바로 환불됩니다. 네, 제가 <laughs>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뭐 수수료 빼고 뭐 이제 세금 떼고 50%밖에 안 뭐 들어오지만 저에게는 뭐 작지만 큰 돈이 될 수 있는 부분이지만 마음에 안 드시면 취소하면 된다고요. 그 대신 제가 원하고 싶은 말은 바로 그거예요. 네, 힘들다고 가만히 있지 말고 그래도 제가 열심히 이렇게 만든 영상들이 있는데 너무 많다라고 투정하지 마시고 전부 다 보세요. 예, 분명히 도움 되실 겁니다. 예, 자 보세요. 아주 오래전 종목이라 하더라도 제가 신고가 돌파 종목은 또 놓치지 말자고 돼 있잖아요. 왜 이런 것들을 봐야 될까요? 티플렉스. 예, 제가 저도 텔레그램에 언급을 드렸는데 티플렉스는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이 아니고 여기 신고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여기를 또 하나의 작은 마디를 보고 매매를 들어가면 신고가는 뭐 이제 뭐 사실 매매가 어려울 수도 있는 부분이겠지만 탄탄하게 월선을 지지받고 간 놈들 중에서 크게 overshooting이 나와서 그 주가의 밴드 상단과 하단을 크게 이탈하지 않은 종목이라면 5일선 근접이면 사면 돼요. 예, 제 영상에 다 설명드린 것들이에요. 실전 매매 관점에서 공략하시면 돼요. 오늘 몇 프로 갔어요? 27% 갔잖아요. 예, 티플렉스 모르는 종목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아주 다운돼 있고 투심이 위축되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언제든지 이렇게 올라간 것들이 있다. 비록 나의 종목이 이렇게 계속 내려간 것도 있겠지만 그 놔두세요. 어쩔 수가 없어요. 놔두시고 조금 반등이 나오면 좀 덜어보시든지 아니면 다른 것들에서 수익이 좀 나면 수익 나는 것을 익절과 동시에 여기를 추매하는 것이 아니고 내려가는 종목을 추매하는 것이 아니고 내려간 종목을 덜어내세요. 칼로 잘라내야 돼요. 10만원 벌었으면 10만원만큼 다른 종목을 덜어내세요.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 없다고요, 지금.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공부하시고 학습하시고 여기 패밀리 가입하셔서 공부하시고 일주일 동안 공부하시고 도움이 안 된다 그러면 바로 취소하시면 돼요. 예, 그럼 일주일 금액 빼고 환불됩니다. 아니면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메일을 주세요. 제가 환불해 드릴게요. 예, 뭐 세금 떼고 드리겠지만, 예, 뭘 그렇게 두려워하세요? 네, 끝까지 지금은 우리의 내공 그리고 학습의 관점에서 제 채널은 그래요. 네, 비록 손실난 종목도 많겠지만 그런 차원에서 제가 심사의 관점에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 누구도 우리의 돈, 우리의 자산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예.
제가 뭐 그냥 이런 종목 뭐 해서 수익이 났고요. 뭐 또 새로운 종목 뭐 폐기물 관련된 인서니엔티인가 뭐 그것도 잘 가던데 뭐 그런 거 설명드릴 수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 뭐 잘 가는 뭐 자연과환경, 특수건설, 에넥스 이것도 모아가 보시라고 뭐 이렇게 쉽게 말씀드릴 수가 있긴 있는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왜 내가 에넥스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왜 내가 자연과 환경에 관심을 가지고, 왜 여기서 꼬리에서 좀 더 담으면 좋았을 뿐더러, 그리고 제가 또 아침에 또 안내 드렸잖아요. 네, 텔레그램에. 정말 좋잖아요. 원전주, 건설주, 시멘트주 끝까지 매매를 해보라고요. 원전주도 급등이 나왔잖아요. 우진 같은 경우 그러하고, 네, 한전기술도 5일선 안 깨져 있고, 다른 것도 그러하고, 두산도 올라가고, 그리고 자율주행 좀 뭘 봐야 돼요? 자율주행. 잠깐만요. <laughs> 이게 좀 이상해졌네. 여기 있잖아요. 맞죠? 네, 안내 드렸잖아요. 두 가지 좀 보라고. 유니트론텍하고 인포뱅크. 인포뱅크도 마지막에 끝내는 10% 상승 마감했지 않습니까? 네, 인포뱅크. 맞죠? 위에 꼬리 없이 마감했고 너무 급하게 올라가서 시간이 약간 떨어진 부분인데 시가 이어 내려주면, 예, 5일선 근접이 언제든지 매수죠. 예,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올라가면 사는 게 아니라 팔아야 된다고요. 네, 매도라고요. 이제 매도. 내일 매도. 시가야 번쩍하면 매도요. 매도하고 현금 보유. 예, 제가 참 이게 <laughs> 목소리를 좀 높여서 죄송한데, 네, 제 마음은 그래요 지금. 네, 많이 어지럽고 답답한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이상이 없다고요. 예, 꼭 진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들 잘 챙기시면서 하루하루 너무 절망적으로 지내지 마시고, 힘들고 절망적일수록 더 악을 가지고, 예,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환경 조건 내에서 좀 더, 네, 절망적으로 무언가 더 노력을 해보십시오. 네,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제 영상을 더 시청해 주시고, 예, 더 나은 전문가가 있으면 그분들한테 물어보시고, 예, 제 영상에 다 학습 영상에 모든 게 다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지금 시간외로 그래도 크게 내려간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에 또 뭐 기술적 반등들이 다 나올 때 달라들지 마시고, 비중이 좀 많으신 분이라고 하면 흐름을 보고 또 일부 축소를 하고 현금을 보유하고 예수금 맞추고 그렇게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좀 <laughs> 제가 또 좋은 종목으로 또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 이렇게 좀 주저리 주저리 안 좋은 말 드려서, 예, 저도 마음이 무겁습니다. 잘 이해해 주시고 끝까지 제 영상 심플러TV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심플러였습니다. 예.